안녕하세요. 여의도 김원장입니다. 우리의 상체와 하체를 이어주는 곳이 허리고요. 척추 중에서 허리는 앞으로 숙일 수가 있고 뒤로 젖힐 수도 있고 그리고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틀 수가 있죠. 굽히고 젖히고 틀어주는 기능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허리 쪽에는 주변에 잡아주고 있는 뼈가 없습니다. 운동성은 좋지만 굉장히 약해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심한 충격이 가해지거나 허리에 하중을 많이 준다든가 잘못된 자세를 오래 취하고 있으면 허리 근육은 금방 위축이 되고 뒤틀리고 또 잘못 발달을 하기 때문에 그 근육에 의해서 뼈에 잘못된 영향을 미치겠죠. 우리의 허리 근육을 풀어주고 더 나아가서 강화시켜주는 그런 운동이 필요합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허리를 풀어주고 강화시켜주는 기체조 두 번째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해주세요.
다리를 뻗으시고 두 발은 세워주시고요. 상체를 왼쪽으로 틀어줍니다. 오른손은 다리 바깥쪽으로 밀어주듯이 반대로 틀어줍니다. 왼손 무릎 바깥쪽을 밀듯이 하시면서 2, 3초 멈췄다가 또 왼쪽으로 합니다. 동작은 점점 더 크게 해주시고요. 엉덩이, 골반, 허리를 중심으로 틀어주세요. 아랫배, 허리, 갈비뼈를 자극을 줌으로써 요통 완화에도 좋으면서 여성의 경우에는 생리불순에도 좋은 효과가 있는 동작입니다. 풀어주시고
두 다리를 앞으로 뻗어서 상체를 좌우로 틀어주는 동작을 해봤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이 손이 발이라고 치면 발을 이렇게 반듯하게 세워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반듯하게 세워줘야지만 고관절이라든가 골반, 척추가 바르게 정렬이 되기 때문에 다리를 뻗었을 때는 두 발을 반듯하게 세워준다. 매우 중요한 겁니다. 명심해 주시고요. 또 하나, 상체를 좌우로 틀 때 우리의 시선을 활용하는 겁니다. 이 두 가지 꼭 명심을 해 주시고요. 다음 동작은 등 구르는 동작 해보겠습니다. 함께 해주세요.
양발 모아서 무릎 굽혀 세우시고 양손은 깍지 껴서 무릎 아래를 감싸 안아 보세요. 천천히 굴렀다 세웠다를 반복하십니다. 고개를 바짝 숙이셔서 몸을 둥그렇게 새우등처럼 말아보세요. 처음에는 꼬리뼈, 선골, 요추 부위, 허리까지 자극을 주셨다가 점점 더 동작이 커지게 하면서 흉추까지 자극을 줘보세요. 점점 더 크게 하셔서 목 부위 하부까지 자극을 주시게 되면 머리에 있는 열기를 아래로 내려줘서 머리가 맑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머리를 맑게 해주기 때문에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이 되는 동작입니다. 척추 교정, 요통을 완화시켜주는 동작이면서 원기 회복에도 좋은 동작입니다. 등구르기 동작을 매일같이 10번, 20번, 30번씩 꾸준히 해주시게 되면 척추 건강에 좋고요. 무엇보다도 피로가 회복이 되면서 원기가 증진되는 그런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만하시고.
이 동작 어디서 한 기억이 나시죠? 그렇죠. 스트레스 해소편에 나와 있는 동작 중에 하나가 등구르기 동작입니다. 그런데 이 시간에는 주로 요통을 완화해주고 허리 근육을 풀어주고 강화시켜주는 효과를 내기 위해서 등구르기 동작을 하시는데요. 너무 동작을 크게 하실 필요가 없어요. 꼬리뼈와 천골과 요추를 중심으로, 그러니까 엉덩이, 골반, 허리 정도만 중심으로 해서 가볍게 굴렀다 일어났다, 굴렀다 일어났다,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해주시게 되면 허리 근육을 풀어주는데 굉장히 탁월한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절대 무리는 금물이고요. 내 몸에 맞춰서 하신다는 것 꼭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럼 다음 동작은요. 양발 옆으로 해서
목이 꽉 낀 상태에서 상체 숙이고 옆으로 틀어주는 동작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세요.
양발을 왼쪽으로 가지런히 하셔서 양손 목 뒤 깍지 끼시고요. 어깨 힘 빼시면서 왼쪽으로 천천히 숙여줍니다. 2, 3초 정도 멈췄다가 원위치 오시고 반대쪽으로 틀어줍니다. 2, 3초 멈췄다가 풀어주시고 반복합니다. 상체 힘을 빼시면서 왼쪽으로 숙였다가 오른쪽으로 천천히 틀어주세요. 한 번 더 합니다. 상체 힘을 탁 빼시면서 왼쪽으로 숙이셨다가 이때 오른쪽 늑골을 자극 주시고요. 세우시며 반대쪽으로 틀면서 옆구리, 골반, 허리 쪽을 자극 주세요. 바로 하시고 그대로 다리를 바꿔서 앉으시고 허리를 반듯하게 세우시고요. 발목을 이렇게 옆으로 굽혀서 앉으시면 좋습니다. 왼 발바닥은 무릎 안쪽에 대시고요. 역시 상체 힘 빼시면서 오른쪽으로 천천히 숙이시면서 왼쪽 옆구리 자극 주시고 세우셨다가 또 왼쪽 방향으로 천천히 틀어주세요.
바로 하시고 동작을 하실 때는 상체의 힘을 빼셔서 자연스럽게 몸에 자극이 되게 해주시고요. 옆으로 틀 때는 엉덩이, 골반, 허리, 가슴, 어깨 순서대로 틀어지도록 해보세요. 풀어주시고 한 번 더 하십니다. 골반과 허리, 갈비뼈와 가슴 부위를 풀어주면서 요통 치료에도 좋은 효과가 있고요. 늑간 신경통, 어깨 통증에도 효과가 있는 동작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어깨와 가슴은 힘을 탁 빼주시고 되도록이면 중심을 허리 아래에 두는 겁니다. 아랫배, 골반, 엉덩이 쪽에 중심을 두시고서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동작을 취해 나가시면 허리 주변의 근육을 자극 줘서 굳어있는 근육은 풀어주고 또 약해진 근육은 강화시켜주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을 겁니다. 무엇보다도 역시 매일 꾸준히 반복적으로 해줘야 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해주세요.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허리와 관련된 통증을 해소시켜주는 그런 기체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수련과 관련된 질문사항이 있으시면 제 핸드폰 번호로 꼭 연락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